안녕하세요. 김도희 강사입니다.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내가 어떤 기능들을 사용을 할 거다라고 하신다면 사용을 해주실 때 화면 터치 방법 또는 다른 말로는 사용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었죠. 자, 사용 방법은 우선 터치, 다른 말로는 저희가 탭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네, 탭이라고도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길게 터치해 주시는 방법, 길게 터치, 그리고 드래그 두 번 터치, 그리고 좀 전에 잠시 보셨던 것처럼 뭐 스크롤, 그리고 핑거, 줌이라고 되어 있는 기능들이 있어요. 한 번씩은 다 사용을 해보셨던 그런 기능들이 아닐까 싶기도 하는데요. 그러면 두 번 터치, 스크롤. 순서를 조금 바꿔서 터치, 다른 말로 탭이라고 한다라고 했던 요 탭 같은 경우는 내 휴대폰에 있는 어떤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볼 거예요 라고 했을 때, 어떤 기능들을 사용을 해볼 거예요 라고 했을 때 해당 그림 부분을 터치, 선택해주는 작업을 저희가 탭 또는 터치, 그래서 해당 원하는 기능들을 불러올 때 이용을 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잠시 화면 하단에 있는 뒤로라고 되어 있는 요 단추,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터치 해주시게 되면 네, 뒤로, 지금 보고 있던 화면에 이전에 있던 화면으로 빠져나갈 겁니다 라고 하는 방식으로 명령을 전달해 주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자, 뒤로 단추, 요 탭 단추, 뒤로 단추를 터치. 요즘 이제 화면 안쪽으로 보통 많이 단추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화면 안쪽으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내 거는 화면 구조가 좀 다른데 라고 한다면 화면 바깥쪽에 있는 요 단추를 통해서 이전 작업 상태로 빠져나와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나오는 길게 터치. 일반적으로 저희가 흔하게 사용되지는 않는데요. 화면상에 나와 있는 요 내용들과 관련해서 숨어있는 메뉴들, 해당 항목과 관련되어 있는 다른 기능들을 이용할 때 숨어있는 메뉴들을 불러올 때 길게 터치라고 하는 동작을 사용을 하기도 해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있었던 아이콘의 상태를 제거를 한다든지 또는 다른 곳으로 옮긴다든지, 그래서 해당 아이콘과 관련되어 있는 또는 해당 글자나 또는 그림과 관련되어 있는 메뉴들을 불러올 때 이렇게 길게 터치라고 하는 방식들을 이용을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뭐 이제 그 드래그라고 되어 있는 건 길게 터치라고 하는 거랑 서로 관련이 있어요. 길게 누르고 있던 항목을 내가 원하는 위치로 끌고 왔다 갔다 해주는 이런 작업들. Drag and drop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보통 이제 아이콘들의 위치를 이동할 때 많이 사용을 하게 돼요. 현재 윗줄에 있었던 아이콘들을 두 번째 줄에 또는 아래쪽으로 옮기고 싶다든지, 또는 따로따로 되어 있는 아이콘들을 관련되어 있는 아이콘들끼리 모아놓고 사용을 해줄 거다 라고 할 때도 이렇게 드래그라고 하는 동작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한 곳으로 모아서 보여주는 동작 같은 것들을 드래그라고 하는 동작, 길게 누르고 있다가 원하는 위치로 끌고 왔다 갔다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 드래그라고 하는 동작을 통해서 아이콘들의 위치를 따로따로 분리해서 두셔도 되고요. 또는 지금 제가 이렇게 한쪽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폴더라고 하는 명칭으로 폴더라는 명칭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 폴더라고 하는 방식으로 여러 개의 아이콘들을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서로 모아서 배치를 해 볼 수도 있게 됩니다. 이제 길게 터치와 드래그라고 하는 게 이제 같이 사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 드래그라고 하는 방식 이용해서 아이콘들의 위치를 바꾼다는 게 실수로 이렇게 폴더라고 하는 게 만들어져서 아이콘들이 한 장소에 겹쳐져 있다라고 한다면 해당 칸을 터치 선택을 해주시고, 그리고 같이 모여져 있는 아이콘 중에 하나를 다시 길게 눌러서 화면 바깥으로 끌고 나와주시는 동작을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한 폴더에 들어가 있었던 아이콘들을 따로따로 분리해서 배치를 해 보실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크롤. 네, 요거 역시 좀 전에 화면 좌우 이동해 주시는 방법들, 이렇게 화면 전환하면서 내용들 살펴보는 요 과정을 다른 말로는 스크롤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페이지, 화면을 1페이지, 2페이지 바꿔서 본다거나 또는 화면의 내용들을 위아래로, 위아래 목록을 바꿔서 보실 때 해당 동작 이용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 두 번 터치와 핑거 줌. 자, 이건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은 안 되는데 보통 두 번 터치와 핑거 줌은 화면 확대 축소할 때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시 사용 방법, 터치라고 하는 건 원하는 항목을 선택을 해주실 때 터치라고 하는 동작을 이용해 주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길게 터치해 주시는 건 특정 항목의 메뉴나 메뉴 또는 추가 기능 사용해 주실 때 길게 터치해 주시는 방법 이용해 주실 수가 있겠고, 그리고 드래그, 길게 터치한 항목을 원하는 곳으로 이동하는 동작을 드래그라고 표현을 하게 되고요. 스크롤이라고 하는 건 화면 좌우 또는 위아래 이동 방식을 화면 위아래로, 화면을 좌우 또는 위아래로 전환해 주시는 방법을 저희가 이제 스크롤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고요. 자, 두 번 터치와 핑거 줌은 둘 다 이제 같은 역할인데 화면 확대 축소해주는 역할이 되겠습니다. 화면 확대 축소. 특히 이제 사진이나 또는 지도 같은 거 이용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사진, 지도 등 이용을 할 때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자, 지금 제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갤러리라고 이름 써져 있는, 자, 이 갤러리라고 하는 이름의 아이콘을 터치 선택을 해서, 자, 그 중에 지금 보여주고 있는 사진 중엔 다시 한번 또 터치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화면을 기준으로 톡톡 톡톡. 자, 지금 제가 이렇게 마우스라고 하는 장치를 통해서 두 번 터치하는 동작에 대한 소리를 조금 내드렸었는데요. 이렇게 톡톡 할 때마다 화면이 커지거나 다시 줄어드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두 번 터치는 정해진 비율에 따라서 사진을 확대하거나 다시 원래 상태대로 돌려놓으실 수가 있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원하시는 비율로 조절해주는 두 개의 손가락을 사진에 두고 벌렸다가 오므린 채로 있었던 손가락을 벌렸다가 다시 이렇게 모아주는 그런 동작을 통해서 또 화면의 보기 비율을 확대, 축소를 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화면 보기 비율.
자, 우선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사진을 이용해서 두 번 터치와 핑거 지원 기능 잠깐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잠시 뒤로 단추를 눌러서 홈 화면 상태로 화면을 잠시 좀 빠져나온 다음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